안녕하세요. 신종우 교수님. 이 학년 B반 정찬양입니다. 인공치 수리 영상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인공치 탈락 및 파절 원인에 대해서 발표할 텐데요. 인, 레진치의 왁스 제거 불충분, 큰 인공치의 경우 치조제에 너무 가깝게 배열했기 때문에 레진 전입 시 전입 압력이 큰 경우, 기공 과정에서 부주의, 환자의 부주의가 있습니다. 인공치가 파절되어서 온 경우는 원래 인공치 형상 크기가 거의 동일한 인공치로 선택을 하여서 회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인공치 수리 과정을 보시면 새로운 레진치를 기존 파절되어 있는 인공치 자리로 넣기 위해선 도재 치아가 아니기, 아니기에 화학적으로 결합되어 되었기, 되어 있기 때문에 레진 치아를 denture bar로 제거를 해주는데 음, 순측 치연부 부분을 가급적이면 손상시키지 않고 완전하게 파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완전히 파낸 레진치 chemical mechanical 부분을 확인하고 유지공을 부여해주면은 파절된 인공치 부분에 새로운 인공치를 끼워봅니다. 순면 설면에서 확인을 하고 레진, 자가중합 레진을 이용하여 음, 채워준 후에 순면 설면 상태를 확인해주고 뜨거운 물에서 중합을 유도해줍니다. 그리고 순면 설면 확인을 하고 과잉된 레진을 denture bar로 제거를 해준 다음에 어, 음, 연마를 해주고 확인을 해준 다음에 음, 파절된 인공치가 새로운 인공치로 수리된 것을 확인 가능하고 인공치 수리에서의 양태, 파절 금가는 것, 레진 치아가 몽땅 빠져있는 세 가지를 기공사에 의해서 알 수 있고 레진 치아의 형태의 규격 형상으로 리페어가 가능합니다. 인공치 수리 동영상인데요. 음, 인공치가 파절되거나 탈락되거나 금이 간 경우 수리가 가능하고, 인공치 수리 시 고려사항은 탈락 전 인공치의 색상 규격 등이 고려되어져야 합니다. 인공치아가 탈락되면은 인공치가 화학적 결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빼내기가 힘들어서 denture bar로 인공치가 파절된 부분을 제거해줍니다. 순측 치경선 부위는 손상되지 않도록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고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심미적인 부분 때문에 환자의 예민한 부분도 있고 음, 예쁘게 denture를 만들려면은 보이는 곳에는 하지 않고 음, 결합 부분은 순측이 아닌 설측에서 신경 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제거한 후에 새로운 인공치를 선택하고 화학적 결합을 높이기 위해 인공치, 인공치 베이스에 유지공을 부여해줍니다. Denture bar로. 유지공 형성 시 round bar로 할 경우 항아리 모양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화학적 기계 결합을 둘 다 높여줄 수 있습니다. 인공치아를 조정하기 위해 미리 껴보고 원래 의치 상태, 즉 형상, 색상을 확인합니다. 음, 약간의 finishing line의 공간이 보이지만 수리 전 의치 상태와 유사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장하주갑 레진, 자가중합 레진 혼합 후에 설측에 채워줍니다. 음, 채워준 후에 설측, 순측을 확인하고 이렇게 확인을 하고 뜨거운 물이나 압력으로 핑크 자가중합 레진을 중합해줍니다. 중합 후에 연마 기구를 이용하여 다듬질하고 이렇게 삐져나온 것을 다듬질하고 연마 과정으로 인공치가 탈락되었을 때 파절되기 전으로 회복을 시켜줍니다.
크랙이 진 경우, 치가 마모되었거나 탈락되었거나 훼손되어진 경우 인공치 수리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소의치 중에서 인공치가 손상되었을 경우의 사진인데요. 인공치가 덜렁덜렁 거려서 빠지려고 하는데 이거를 denture bar로 삭제 후 깨끗하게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새로운 인공치가 들어갈 공간이 있는지 확인을 해주고 음, 새로운 인공치를 부착시켜줍니다. 그리고 sticky wax로 교합면 부위에 연결하고 실제 교합면 부분에서 교합면 부분에서의 연결과 하부에서의 빈틈을 자가중합 레진으로 여기를 채워줍니다. 자가중합 레진. 기저면 부위에 레진을 채워주고 채워준 면은 음, 압력을 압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중합 유도, 그리고 실내 방치, 미지근한 물속에서 넣기, 압력하에 중합시키는 방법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세 가, 세 번째 압력하에 중합 방법이 기포 발생을 줄이고 강도를 견고하게 해줍니다. 인공치아의 탈락이나 파절 시 가장 중요한 거는 인공치아의 규격, 색상, 형태 부분을 고려하여서 원래 의치 상태와 거의 동일하게 재현시켜 주는 것이 동일합니다. 왜냐하면은 심리 부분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음, 다시 원래 상태로 돌려주는 것이 중요하지만 색상 규격도 절대 빠질 수 없는 하나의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